광역매일 백초 뉴스입니다. 정부가 지난 십육 일 수도권과 비수도권에 대한 사회적 거리두기 규제 조치 일부를 완화하자 울산 지역 관련 업종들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날 수도권 이 점 오 단계, 비수도권 이 단계를 오는 삼십일 일까지 유지하는 한편 집합금지 조치로 그동안 영업이 중단됐던 카페 및 노래방, 헬스장 등은 방역수칙 준수와 함께 아홉 시까지 영업을 승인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 울주군 서생면 위양리 야산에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십칠 일 울산시 산불방지대책본부에 따르면 이날 오후 두 시 사십칠 분쯤 울주군 서생면 위양리 야산에서 화재가 발생해 헬기 두 대, 진화 차량 석 대, 소방차 여섯 대, 경찰차 한 대가 동원됐습니다. 울산시가 십팔 일부터 겨울철 밀폐된 환경으로 인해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이 커지면서 실내 환기의 중요성을 알리고 사회적 실천력 확보를 위해 다함께 일일구 환기 캠페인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강남교육지원청이 학교시설 긴급 보수를 위한 단가 계약이 완료됨에 따라 관내 여든여섯 개 학교를 대상으로 학교시설 긴급 보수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이 상설기획 전시 울산발전사 앵콜 사진전을 이십 일부터 이월 십구 일까지 제일 전시장에서 개최합니다. 광역매일 백주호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